뭐 사례자분 봐도 산후풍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상체에 땀이 많이 나고 시리고 저리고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하셨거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최효재 원장님, 뭐 이러한 증상들이 대표적인 산후풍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네, 이제 말씀하신 증상이 이제 대표적인 산후풍 증상이 맞고요.
네.
네.
이제 그 아까 릴렉신 호르몬 얘기를 했는데 이제 출산 전부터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관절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음.
음.
관절이 벌어져야지 이제 출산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음.
이제 육 개월까지 이제 릴렉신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 사이에 이제 찬 바람이나 찬 기운이 들어가면은 관절이 시리고 불편하고 이런 게 생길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원래 자궁이 주먹만 합니다. 근데 이제
아.
예?
주먹만 합니다. 자궁 크기가.
진짜 그렇게 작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출산 때는 일 킬로그램 정도 커집니다.
어?
일 킬로그램 정도 커졌다가 다시 그게 수축을 하기 때문에 이제 훗배앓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신비로워.
훗배앓이?
훗배앓이?
네?
훗배앓이라고 하고 아침통, 뭐 후진통이라고 얘기를
아유,
음.
하는데 예, 이제 자궁이 수축을 하면서 이제
두루베는 들어본 적이 없네요.
네.
나오는 통증입니다. 복부 통증을 얘기하는데 그런
음.
음,
것들이 보통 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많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회복이 잘 안 돼서 나중까지 배도 아프고 또 허리도 아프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 음.
또 몸 컨디션 같은 경우는 제때 치료를 안 하시고 너무 원기를 손실하면은 뭐 땀을 난다든지 어지럼증이 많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기운을 못 차린다든지 아니면 약간 몸이 붓는 게 좀 회복이 안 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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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럼 이제 또 출산하고 나면 당연히 어느 정도 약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체질이, 체형이 또 체형도 변할 수가 있겠죠.
체질, 체형. 네. 음.
어, 주로 체형에 어떤 문제가 또 생기며 다시 또 임신 전에 체형을 회복하려면은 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요?
네, 저는 이제 산후조리 하러 이제 산후보약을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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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럼 꼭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아까 얘기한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관절이 벌어지면서
네. 음, 음.
음.
또 배가 나오지 않습니까? 임신하기 전에는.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제 요추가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골반이 또 벌어지기 시작하고요.
아, 아, 어.
그 골반이 전방경사라 그래서 이제 앞으로 쏠리기 시작하고.
걸음걸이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걸음걸이 달라져.
그리고 이제 출산할 때는 치골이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벌어지거든요.
어, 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출산을 하고 나면은 몸이 굉장히 약해지고 또 릴렉신 호르몬이 육 개월까지 나오거든요.
어. 음.
어.
그래서 그 안에는 몸이 막 변할 수 있는 상태인데 그
어.
음.
안에 몸을 잘 세팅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요.
음.
왜냐하면 힘드니까.
아.
음.
그래서 이제 아기를 안고 구부정하게 하다 보니까 굽은 등 거북목이 많이 생기십니다, 실제로.
아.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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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어. 그 다음에 이제 배가 나오고 골반이 앞으로 돼 있으니까
어.
음.
아랫배가 처지고 승마살이라 그러죠. 옆에 엉덩이 옆에 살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그것 때문에 부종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 원래는 일자걸음이었는데 산후에 갑자기 팔자걸음을 하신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육 개월 안에 산후조리를 잘 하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이제 어떤 걷는 운동부터 시작해서 코어를 기르시고 아까 얘기한 뭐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 거 하셔도 좋으시고 좀
어. 음. 음. 음.
네.
부족하면 한의원에서 골반교정 같은 거 삼에서 육 개월 사이에 하시면은 충분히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뭐 체형뿐만이 아니라 걸음걸이까지 변화할 수 있다라고 오늘 새롭게 알았고요.
음. 음. 아. 네.
뭐.